너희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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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야저 너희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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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 설마 루시너내 녀석 지시도희가 너희가. 서가 너희가. 너희가. 너너희 자식 어떻게 된 거야? 악기들의 길을 계속 가져고 있어! 응, 이거! 안 돼! 안 돼! 내 길을 돌려줘! 어이, 힘을 얻다 어서 도와줘, 사스! 됐을 것 같은 줄 알았냐? 나의 피는 있지. 그빈유대가 가지고 있었거든. 내 녀석이 저 누구냐. 내가 이야기했지. 너한테 평생 고통을 느끼게 해주겠다. 지금 내 녀석고를 봐라. 어, 내녀석 어서 나를 돌려라. 자, 이것이 내가 내리는 너의 마지막 벌이다 하지마 <laughs> 예술 탓가비대가 도운 줄 이제부터 너의 고통은 일상 될 것이다 나의 제자들 신하들, 날씬하들을 나의 죽인 벌이다 죽인다 <laughs> 슈퍼님이요 절대 게조건이해 똑같은 행동을 내리는 걸용서소서 괜찮다 언젠가 로팡이 나를 구하겠지 어카이요 <목소리> 내가 할수 있는 건 여기까지 네녀스 어려운 숙제를 내줬구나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 부탁한다 모든 게 너한테 달려있다 네 느껴야만 성공할 수 있다. 지금이야. 됐어. 드디어 진짜 파괴신이 되었어. 지금부터 제가 할 일은 너희 아버지의 광을 멈추게 하는 것이다. 네, 알겠습니다. 이 모든 게오케는이 모든 게 오케이, 이 모든 게오이 모든 의 모든 것을 빼이는이이이 모든 모든 것을 내가 이시든게오이이 모든 게 모든 기운을 넘어섰습니다 잠깐 생각할 시오을오 모두 멸망하겠스 아버지, 들어보십시오 복항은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아직 시간을 떠요? 아닙니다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설마 또... 아버지 <laughs> 그래, 아들아 소주와 함께 낚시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나도 그랬단다 천상에서 함께 너의 영과영 그리고 너와 내 시선 말이다 오! 아빠 잡았어월초 월초! 매운탕에 소주가 치워 그 저에게 사치인 것 같아요 이 못난 애비를 용서하고 이미 용서했습니다. 아버지는 저희 정말 큰그 존재입니다. 최대한 길 억지해보겠다. 이애비를 편하게 해다 네, 아버지. 나들아, 짧은 삶이었지만 인간사에서 행복했다. 부디 천상에서는 행복한 삶을 사십시오. 아버지 나도 라 행복해. 거라 일어나셨습니까? 어서 빨리 가시죠 요즘 여긴... 저희 집이지 않습니까? 어서요 빨리 시간이 없습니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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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아이고. 아버지, 빨 도와주세요! 아, 아 그렇게 내려어월척다 이게 행복인가? 영철, 이제 어쩔 셈인 거 다시 기억을 지어주세요. 모든 걸 잊고 살고 싶어요. 그게 나의 소원이더냐? 네. 앞으로는 혼자서 세상을 헤쳐나가고 싶어요 알겠다 으 오지마! 우리 엄마! 싫은데? 영철 조심해라! 저 녀석은 균자야 어이 씨! 이 자식이! 까불고 이 자식이! 까불고 있어! 이 자식이! 카엘트 때 녀석은! 어서 넘기고 소주 한잔하러 가자 그쵸? 근데 너는 누구 닮아서 그림 술잘 마시냐? <laughs> 글쎄요, 누구 닮아서 술을 잘 먹는지 전잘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그동안 고스트 패밀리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고스트 패밀리, 끝!